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서서히 입을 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육일 토요일 아침 오늘의 암호화폐 소식, 국내 최고의 암호화폐 일간지 코인 리더스. 리플 CEO 에스이씨와의 긴 법정 다툼 거의 끝나간다라고 최초로 발언했습니다. 리플 반등 모멘텀 뭘까요? 활짝 웃고 있는 브래드 갈링하우스, 그리고 늘어나고 있는 구독자 사만 천백 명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자, 어, 오늘은 오전 열 시 방송은 없습니다. 제가 오전에는 제가 풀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 생방송을 할 수 없다는 거, 주중만 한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우리 멤버십 영상 하나 또 만들었습니다. 리플 소송 절정의 순간에는 어떤 차트의 모습일까 예상도를 공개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세 가지 옵션을 준비했으니까요. 미리 준비하셔야 될 겁니다. 가, 그때 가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 허둥대기만 할 겁니다. 다시 기사로 돌아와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 해외 송금, 송금 프로젝트 리플의 최고 경영자 브래드 갈링하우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긴 법정 다툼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가까워졌다. 이 멘트는 정말 중요한 멘트죠. 그죠? 만약에 이게 사실이 아니라면 에스이씨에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왜 가짜뉴스 퍼뜨려? 바로 이런 반박 나올 텐데 거의 마무리 단계에 가까워졌다. 이것은 어떤 의미인지 굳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바로 그것일 것입니다. 파리 블록체인 위크 서밋 행사에 참석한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는요, 현지 시간 씨엔비씨와 인터뷰에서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매우 잘 진행되고 있다. 약 십오 개월 전 소송이 처음 시작됐을 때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아졌다라면서 정의의 바퀴는 천천히 움직인다고 강조. 어휴, 멋있는 말이네요. 정의의 바퀴는, 어, 천천히 움직인다. 정의의 바퀴. 재밌네요. 그렇습니다. 뭐 정의는 승리한다, 뭐 이, 이런 거, 아니면 뭐 우리말에는 뭐 정의, 어, 정의는 승리한다, 아니면, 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른바 정의 구현, 뭐 이런 <laughs> 이야기인데 그렇습니다. 그는 우리가 승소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많은 문제가 있는 것이다. 미국 암호화폐 산업에 부정적인 일이 될 것이다. 이는 리플뿐만 아니라 미국 내 전체 암호화폐 산업의 중요한 사건이라고 역설했습니다.
리플이 승소하지 못하면 그 진짜 많은 문제가 있는 거죠. 숱하게 우리가 공개방송에서 쏟아냈, 쏟아냈던 에스이씨, 뭐 윌리엄 힌만, 뭐 문건, 디피피, 다양한 것, 이런 것들이 다 인정되는데요. 저도 공감합니다. 에스이씨는 리플과 씨이오, 리플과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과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 공동 창업자 아, 크리스 라슨 미등록 유가증권인 리플 엑스알피를 불법 판매했다는 혐의로 고소한 상태죠. 한편 인기 암호화폐 리플 시총 굳건한 육 위입니다. 코인 마켓캡 기준 영 점 칠이구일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영 점 칠일육 달러, 최고 영 점 칠사공이 달러까지 올라갔었죠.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는요, 에스이씨와의 법적 다툼이 현재까지 엑스알피의 상승 여력을 제한했다면서, 하지만 최근 리플이 에스이씨에 대해서 약간의 승리를 거두면서 분석가들은 이것이 엑스알피 시장에 지속 가능한 매수 모멘텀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최근에 많이, 어, 좀 매수세가 들어왔죠. 이어서 엑스알피 유에스디 페어가 잠정 지지선인 영 점 육구 달러 이상을 유지하면 사월에 영 점 칠팔 달러 부근의 오십 일 단순, 음, 이동평균 오십 일 Simple Moving Average로 반등할 수 있다. 성공하면 이 분기에는 영 점 팔팔 달러 부근의 이백 일 지수 이동평균 이백 일 Exponential Moving Average 테스트가 상승세의 다음 목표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어디까지나 가격 전망은 전망일 뿐이고요. 가장 중요한 팩트는 리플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우리 파리 회담, 서밋 회담에서 법정 다툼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가까워졌다. 이 발언을 직접 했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발언으로 인해서 어제 리플만 단독, 단독적으로 굉장히 한 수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리, 저희 방송을 통해서 리플, 어, hodling하고 있으신 분들은, 어, 물량을 늘려나가면서 더욱더 두터워진 물량으로 평단이 혹시 높으시다면 평단을 낮춘 상태에서 어제 랠리를 즐길 수 있었을 것이다. 자, 앞으로의 움직임은 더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한 십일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디피피 Reconsideration, 디피피 재검토 deny 했잖아요. 그죠? 이제 십사 일, 에스이씨에는 십사 일에서 그 당시 십사 일이었는데 이제 약, 약 십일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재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연장, 어, 전술은 delay tactics는 먹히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갈수록 시간이 우리 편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 갈수록 리플에 유리한, 반대로 에스이씨에 불리한 팩트들이, 그리고 진술들이, 그리고 증언들이, 그리고 자료들이, 문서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것은 settlement 밖에 없지 않나. 여러분도 다 같이 공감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방송 잠시 후 열두 시 방송 또 즐길 수 있겠습니다. 자, 무료, 기본적으로 무료 방송인 거 알고 계시죠? 공개 방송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억대 투자자분들과 함께, 리플 억대 투자자분들과 함께 멤버십 원하신다면, 자, 어떤 차트의 모습일까? 아니면 어제 뭐 이 방송 회원 긴급 소집회의, 긴급 소집했습니다. 언제? 구백십구 원일 때요. 자, 이거 뭐, 자, 여기 보시면 실시간 채팅창에서 우측에 실시간 채팅창 보이시죠? 활발하게 회원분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충분한 이야기를 나눴고요. 그리고 리플의 앞으로 방향이라든지 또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리고 저는 어떻게 할 것이다, 이런 충분하게 됐으니까요. 그죠? 티케이오라면 합의를 뜻하는가요? <laughs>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멤버십 터치하셔서 같이 조인하셔서 같이 더 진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시죠. 공개방송 때 나누지 못했던 깊이 있고 진한 이야기 저희 회원분들과 함께, 그리고 저와 함께 소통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는 잠시 후에 열두 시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